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에 제자들이 더 많아졌는데, 제자가 이렇게 되어 있지만 제자들입니다. 복수입니다. 제자들이 많아졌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아는 대로 헬라파 유대인들과 히브리파, 원래 히브리 말을 쓰는 사람들과의 이제 분쟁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처음에 뭐라 했습니까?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다 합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이 많아졌다, 히브리파, 뭐 히브리인들이 많아졌다, 혹은 이방인들이 많아졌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제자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그때의 제자들이 많아지고 있었다, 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태까지는 전 그냥 이렇게 지나갔었는데, 왜냐하면 그 다음에 나오는 분쟁 해결이 중요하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짧은 제자라는 단어에 성령의 음성이 있는 것입니다. 누가는 사도행전에서 제자를, 예수 믿는 사람들을 지칭할 때 그냥 쓰는 단어입니다. 제자들, 우리 모두 다 예수의 제자들입니다. 성도입니다. 그런데 그냥 제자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금방 나오는 헬라파 유대인들과 히브리인들이 분쟁에 휘말려들게 되지만 너희들은 똑같은 제자들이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그때의 제자들이 더 많아지고 있었다. 이것은 어디서도 알 수 있냐면 오늘 칠 절, 칠 절에서 이렇게 끝냈는데 칠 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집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부흥이 시작, 다시 시작됩니다. 그때 또 뭐라고 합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졌다. 처음부터 끝까지 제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교인들입니다. 성도들입니다.
우리는 보통 하나됨을 위해서 달려가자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미래형으로 생각을 하지만, 오늘 누가의 의도, 즉 성령의 의도는 너희들은 예수 안에서 이미 제자이다. 언어, 배경, 학력, 재력 다 상관없다. 너희들은 제자들이고 제자들 사이에 분쟁이 났으며 그것을 해결하였을 때 제자들의 숫자가 증가할 뿐이지 히브리파 삼십 퍼센트, 헬라파 칠십 퍼센트 더 증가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 장 삼 절에서 육 절을 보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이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다음 절에 보면 왜 우리가 하나인가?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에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믿으십니까? 한 성령 안에서 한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이미 주의 교회는 하나인 것입니다. 이미 된 것을 더 되게 하기 위하여 우리가 성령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힘쓰는 것이 교회이지 항상 하나가 되길 원한다, 하나가 되길 원한다. 그때는 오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다른데요. 하지만 신학적으로 이야기했을 때 저도 여러분도 예수 안에서 한 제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하나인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힘써 지켜야 될 교인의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마크 존스가 왔을 때 그 설교 때 이야기했는지 저희와 따로 밥 먹으면서 얘기했을 때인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만은 밴쿠버 자기 교회에 동양인들, 아시안들이 많다. 그런데 한국인은 딱 알아본다. 어떻게 알아보느냐? 코리안들은 모일 때마다 나이를 묻는다. 서열 정리한다. 근데 다른 동양인들한테 물어보지 않는다. 한국 사람들끼리만 서열 정리를 한다. 뭐 맞는 말이고 우리 문화인데 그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다 나쁜 것도 아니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 믿게 되었을 때 오직 주의 공로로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에 이르렀기 때문에 준비된 교회는 차별이 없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예사초를 준비할 때 벌써 수십 년 해오셨기 때문에 다 아시고 반복되는 이야기지만, 아, 그 어느 누구도 아, 내가 처음 와서 이런 느낌을 받는다 생각이 안 들어야겠습니다. 또한 오래된 성도들도 아, 그날은 우리가 섭섭하다 그런 말씀 안 하시는, 모두가 주 안에서 하나 된 교회가, 준비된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때 제자들이 더 많아졌다고 합니다. 더 많아졌다라는 이 단어는 점차적인 increase가 아닙니다. 막 배가 되는, 막 이렇게 커지고 있는 상황을 묘사하는 단어입니다. 왜 부흥되었나요? 질문입니다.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왜 많아졌나요? 초대교회고 사도행전 초반부니까 그랬을 것이다. 당연하다. 막연하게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때는 어떤 때입니까? 그때는 바로 그 전절을 읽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옛날에 성경은 장과 절의 구분이 없었습니다. 그냥 다 한 블락으로, 헬라 말은 옛날 거를 찾아보면 한 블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육 장 일 절에서 새로운 시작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로 블락으로, 헬라 말은 스페이스도 없습니다. 그냥 한 블락으로 전체가 나가게 되는데, 바로 그 전절에 무엇이라 써있냐 보면 왜 그때에 그런 일이 일어난지 알 수 있습니다. 혹시 바로 그 전절 오 장 사십이 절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바로 그 전절입니다. 이 장에서도 부흥의 큰 일이 있었고 오 장에서는 매맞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그들이 누구입니까? 여기서 그들은 사도들입니다. 사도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거기에 따라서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다가 바로 그 다음 절인 것입니다. 그냥 시대를 잘 만나서 가만히 있는데 하늘에서 갑자기 불이 내려서 사람들이 많아진 게 아닙니다. 바로 그 이후에는 특별히 오 장에서 육 장에서 넘어가는 이 시절 큰 부흥의 역사는 바로 사도들이 매를 맞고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것을 합당히 여기며 기뻐하며 이 사역을 끊임없이 감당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부흥의 주역은 사도들이었습니다.
사도들이 그냥 위대했기 때문에 부흥이 일어난 것입니까? 아닙니다. 방금 읽으신 대로 그들이 무엇을 했기에 이렇게 되었습니까? 어디에 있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 가르치고 전도하기를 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문을 열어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이 이루어졌는데, 가만히 감나무 밑에 앉아 있었더니 시대를 잘 만나 감이 떨어진 것이 아니었고, 채찍 맞고 몽둥이를 맞고도 풀려나서, 그 우리는 그냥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그랬는데도 쉬지 않고 말씀을 가르치고 전도하기를 사도들이 그치지 아니하였고, 그 결과 제자들의 수가 많아지고 부흥하고 있었던 것을 보며 그 시절 이 예루살렘 교회의 부흥을 주도했던 사람들은 그렇게 매맞고도 쉬지 아니하며 가르치며 설교하며 전도하였던 사도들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던 것. 사도시대는 끝났습니다. 사도시대는 지나갔고 더 이상 사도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교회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선포와 전도가 하나님의 교회의 부흥의 밑거름이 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시절 사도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사도들이 가르치고 사도들이 설교하고, 물론 교인들은 가만히 있었나요? 아닙니다. 하지만 리더로 그 앞에 달려갔던 사람은 사도인 것은 분명합니다. 성경이 증언하고 있고 교회 역사를 살펴보십시오. 찰스 스펄전은 알지만 스펄전이 섬긴 교회 쉽지 않습니다. 로이드 존스는 알지만 로이드 존스가 섬겼던 교회, 교인들을 무시해서 그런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교회 부흥에는 존귀한 주의 종들의 말씀 선포와 또 그 외 모든 것들이 있지만 특별히 말씀 선포와 전도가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 부흥을 저해하는 요소가 생겼습니다. 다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요약을 하겠습니다. 싸웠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들 과부가 매일 구제에서 빠져서 원망하였습니다. 왜 그렇게 됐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게 쓰여 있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예수님 열두 제자, 맛디아까지 열두 제자들이 다 히브리파였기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고, 지금 어디 교회입니까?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그럼 구십 퍼센트는 유대인들이에요. 헬라파, 헬라 말을 쓰는 사람, 물론 대부분 bilingual로 쓰긴 했지만 아, 많은 수는 히브리파입니다. 그러면 헬라파는 minority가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지 간에 이런 안타까운 일이 그 당시에도 있었다는 겁니다. 사도시대에도, 사도시대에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있을 때에도 문제가 있었다. 그러니 교회에서 문제가 있을 때 우리 놀라면 안 됩니다. 죄인들이고 부족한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이 사도들이 어떠한 특단을 내립니까? 성령 충만하고 지혜 충만한 사람들에게 위임시킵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 두 번에 걸쳐서 이 절과 사 절 말씀이 그 이유입니다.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 옛날 성경엔 공궤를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다. 마땅치 아니하다라는 단어가 먼저 나옵니다. 헬라 말에는 아니다, 기쁘지, 기쁘지 아니하도다 그들이 이야기했습니다. 무엇이 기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 사도들이 맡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도하고 설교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인데 그것을 제쳐놓고 이 테이블에서 접대하는 일, 공궤하는 일을 하는 것이 우리의 마치 메인이 된 것처럼 된 것이 마땅치 아니하다. 그들이 그들의 자신의 부르심을 재확인하고 사 절에 다 맡기고 사 절에 뭐라 합니까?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전무하리라 그들이 이야기하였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 이제 설교만 중요하다 이 말을 하는구나. 어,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삼 절을 보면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하였지만 일이라는 단어는 워크, 일이 아닙니다. 사역이란 단어도 아닙니다. 헬라 말은 이 필요성을 그들에게 맡기다, need입니다. 과부들을 구제하는 것을 사도들은 하찮은 일이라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존귀하고 하나님의 말씀 선포는 거룩하고 당신들이 하는 일은 별로 중요한 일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 필요한 일을 그들에게 맡기겠다. 이미 거기서 주의 사역에 맡은 바 임무만 다를 뿐이지 모든 것이 존귀하다라는 말을 사도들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 절, 이 절, 사 절에 다 다른 단어가 나왔습니다. 매일 구제에 빠졌다. 구제라는 단어. 이 절에 접대 혹은 옛날에 공궤, 사 절에 사역. 이게 다 한국말로 구제, 접대, 사역 다 다른 말을 써놨기 때문에 이것이 헷갈리지만 이걸 원문으로 찾아보니까 다 똑같은 단어입니다. 저희들이 잘 아는 디아코니아, 섬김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다시 읽어보고 생각해보면 매일 섬김입니다. 구제라는 단어가 아닙니다. 매일 섬김인데 이 섬김이란 말은 테이블을 섬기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구제한 것이다라고 우리가 의역하는 것입니다. 매일 섬김에 빠짐으로 그들이 원망한 것이고, 이 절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제쳐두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다 하였지만 똑같은 단어로서 디아코니아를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다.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냐? 말씀의 디아코니아에 힘쓰리라. 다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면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 사도들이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하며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교회가 집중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다 중요하다. 다 섬김이다. 다 디아코니아다. 너희들은 테이블을 섬기고 누구는 이거를 섬기고 다 디아코니아로 섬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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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김 필요한 일이다. 하지만 우리가 하는 일은 정해져 있다. 사도들이 하는 일은 기도와 말씀인데 우리가 그것을 제쳐두고 다른 섬김 디아코니아 하는 것은 기쁘지 않고 옳지 않다. 하나님의 교회의 부흥에 저해되는 일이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차별이 아닙니다. 단지 주의 몸된 교회의 function이 다 다르기 때문에, 맡은 바 임무가 다르기 때문에 이 어려운 문제는 맡은 바 임무에 집중하며 해결이 되었습니다. 성령과 지혜와 믿음이 충만한 사람 일곱 여러 명을 세웠습니다. 일곱 명의 이름은 다 헬라파 사람들입니다. 그 minority 사람들이 불평을 하였고 그들이 스스로 뽑았지만 성령의 인도는 헬라파 사람들을 뽑아서 그들로 하여금 지혜로 성령의 충만으로 그 need, 그 필요한 섬김을 감당케 하였고, 사도들은 거기서부터 자유함을 받아 그들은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강단과 말씀 사역을 존귀하게 아는 성도들만이 고개를 끄덕이며 인정해 주는 말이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 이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구나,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일이구나를 아는 성도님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렇지 생각을 하고, 그것이 아닌 분들은 우리가 다 똑같은 사람인데 당신도 이걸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결과 칠 절에 보면 사도들이 기도하는 일과 하나님 말씀으로 섬기는 일에 집중하였을 때 그들이 막 열심을 내며 다른 일을 하지는 않았지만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그전에는 많아지고 있었는데 이제는 심히 많아지고 있었답니다. 그전에가 이렇게 부흥하는 것이었다면 이제 이 일을 감당하고 난 뒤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도 어려움이 있었을 때 그것을 극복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더 큰 은혜가, 더 큰 부흥이 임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여졌다. 왜 왕성해졌을까요? 사도들이 하나님 말씀 연구하고 기도하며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의 수가 더 심히 많아졌다. 그리고 이제는 그 완악한 제사장의 무리까지도 그 도에 복종하는 일이 일어났다. 이렇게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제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교회에 성도님들이 하셔야 될 일과 제가 목사가 해야 될 일이 조금은 다릅니다. 다 같은 주님의 일입니다. 차별이 없습니다. 성경에서 말씀을 드렸고 저의 의도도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미 저희 교회는 잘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부교역자님들 좋은 분들 오셔서 귀한 사역 감당해주고 계시고, 또 특별히 우리 장로님들께서 어마어마한 무거운 짐을 나눠지며 귀한 사역을 같이 동역하시며 하고 계십니다. 교회 성도가 할 일은 그렇게 성령과 지혜와 믿음이 충만하여 주의 필요한 섬김을 화평으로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할 일은, 제가 이 말씀이 계속 생각났던 이유, 그것은 제가 개인적으로 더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었기 때문에 큰 부담이 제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사처도 다가오는 것도 사실이지만 이제 가을 세메스터에 들어가면서 저와 여러분의 소원은 동일합니다. 영생장로교회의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는 것뿐입니다. 그 다른 어떤 의도도 중요한 것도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하라 하시는가? 제가 아주 작정을 하고 이렇게 돼서는 안 되겠다. 할 수 있는 한 죄송하지만 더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일부 성도들에게는 굳이 이 말씀 안 드려도 됩니다. 뭐 다 아시는 것이고. 하지만 혹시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 봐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제가 이렇게 사역을 해보니까, 교역을 해보니까 뭐 옛날부터 다 보고 해왔던 일이지만 특별히 큰 교회에서는 목사가, 특별히 담임 목사가 여러분들 주일날 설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제가 설교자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Monday, Friday까지 일을 하면 토요일 날부터 쉬기 시작하고 교회에 대한 일을 생각하기가 보통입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지만, 그런데 설교자에게, 저에게, 다른 설교자는 뭐 모르겠고 저에게는 토요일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옛날 목사님이 예비일을 하였는데 그때는 제가 아, 이게 유대인도 아니고 무슨 예비일이란 말씀을 쓰시는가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들 저는 금요일 오후부터 토요일이 되면은 머릿속에 아무런 생각이 없어집니다. 초긴장 상태에 들어갑니다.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토요일 날도 뭐 할 거 다 하고 하지만 저는 토요일 날 아무 생각도 나지 않습니다. 예비일입니다. 초긴장 상태에서 말씀 묵상하고, 그때는 대부분 설교가 끝납니다. 보통 설교 준비하시느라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설교는 거의 토요일 전에 끝납니다. 하지만 토요일은 제가 긴장 상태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토요일 토요 행사 참석하지 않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특별히 연말에 토요 저녁에 여러 가지 행사들과 음식점에서 이것이 많은데 저 절대 가지 않겠습니다. 죄송하지만 아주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예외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예외란 것은 정말 예외이지, 토요일 날은 저는 하나님 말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마음으로 준비돼서 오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이 있는데 토요일 날 제가 왜 모임에 안 가냐면 목소리가 아프기 때문입니다. 목이 아프기 때문입니다. 밥을 먹을 때 이야기를 해야 되지 저 혼자서 아무 말 안 하고 밥 먹으면 목사님 왜 화나셨나요? <laughs> 목소리가 제가 약하기 때문에 토요일 날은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어제도 우리 청년부 멤버십 클래스를 했는데 목이 너무 아파서 스탑하고 그냥 한 1시간 정도 하고 말았습니다. 왜? 주일날 설교를 해야 되거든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지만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주일 설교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이 세상에서 저에게 중요한 건 없습니다. 아무것도 중요한 건 없습니다. 주일 설교만 저에게는 최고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제 목소리를 지켜야 하고 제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모든 원망 불평 듣고 싶지 않습니다. 토요일. 금요일까지는 들어주겠습니다. 토요일은 연락하면 안 됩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토요일 날은 too late. 저는 방문을 잠그고 전화기를 끄고 금요일 날, 아, 토요일 날 준비합니다. 주일날 일, 이, 삼 부 설교 중간에 다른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 다른 교회에서는 주일날 주, 담임 목사를 못 만납니다. 제가 섬겼던 교회 다 그랬습니다. 왜요? 말씀 준비하는데 다른 이게 들어갈까 봐. 어쨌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제 사역을 제가 다시 점검하고 말씀과 기도에 제가 전무하여 가을 학기 들어가며 하나님 주시는 은혜대로 영생장로교회를 섬기기 원하고 저희 모든 사람의 섬김을 통하여 영생장로교회에 하나님께서 큰 부흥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